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정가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평생 고민하는 모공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사실 모공은 한번 넓어지면 되돌리기 어렵다고들 하죠. 하지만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루틴만 잘 지켜도 눈에 띄게 개선되는 사례가 정말 많거든요. 오늘 제가 직접 써오던 루틴과 꼭 피해야 할 습관들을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모공은 한번 넓어지면 되돌리기 어렵다고들 많이 이야기하죠. 실제로 임상에서 보면 대부분의 모공 고민은 오랜 시간 반복된 잘못된 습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는 아주 얇고 민감한 장기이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도 쉽게 반응하거든요. 첫 번째 습관은 클렌징 티슈로 얼굴을 문지르는 행동입니다. 간편하다는 이유로 클렌징 티슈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건 피부에는 정말 치명적일 수 있어요. 피부를 반복적으로 문지르게 되면 모공 주변의 탄력 섬유가 손상되면서 점점 입구가 넓어지고 깊어지게 됩니다. 아무리 짱짱한 고무줄이라도 매일같이 잡아당기면 결국 늘어나죠. 마찬가지로 자극적인 세안은 모공의 탄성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피부 장벽도 함께 약해지면서 민감성과 트러블로 이어질 수 있고요. 두 번째 습관은 코팩과 피지 압출입니다. 특히 코팩은 한번 떼어낼 때 쾌감이 크다 보니까 꾸준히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겉으로는 깨끗해 보일 수 있어도 모공 입구를 강하게 자극하면서 오히려 피부 속 탄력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강한 접착력으로 피지를 억지로 뽑아내는 과정에서 모공 주변이 손상되고 비어버린 공간은 다시 피지로 빠르게 채워지면서 악순환이 반복되죠. 피지 압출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부과에서 제대로 된 절차를 통해 시행하는 건 괜찮지만 집에서 손톱이나 도구로 무리하게 짜게 되면 상처나 흉터를 남기기 쉬워요. 무엇보다 압출 전 모공을 열어주는 준비 과정이나 압출 후 진정 수축 단계가 빠지게 되면 모공이 열린 채로 방치되면서 더 넓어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세 번째는 열 오른 피부를 그대로 두는 습관입니다. 운동을 하거나 외출 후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피지 분비가 많아지고 모공은 그 피지를 배출하기 위해 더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피부 온도가 일 도만 올라가도 피지 분비량은 약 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온도가 높아지면 피부 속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피부 탄력까지 떨어지게 되죠. 특히 새로 모공이 깊어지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이 콜라겐 저하입니다. 사우나, 고강도 운동, 강한 햇볕, 뜨거운 바람 등은 피부 온도를 급격하게 올릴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만약 얼굴에 열이 오른 게 느껴진다면 가능한 빨리 쿨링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차가운 마스크팩이나 냉장 보관한 알로에 젤, soothing 젤 등을 이용해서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습관을 들이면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모공을 넓히는 습관은 대부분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일상 속에서 시작됩니다. 클렌징, 압출, 열관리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챙겨도 모공은 더 이상 넓어지지 않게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전문적인 시술보다 더 중요한 기본입니다. 모공 관리에서 가장 먼저 손봐야 할 부분은 바로 세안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떤 화장품을 써야 하나요? 라고 물으시지만 저는 늘 이렇게 답합니다. 제일 먼저 세안부터 제대로 해보세요. 세안은 하루 두 번 매일 반복하는 과정이죠. 그런데 이 세안이 자극적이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써도 모공은 절대 개선되지 않습니다. 피부 장벽이 망가지고 모공 주변의 탄력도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바로 저자극 이중 세안입니다. 첫 번째는 일 차 클렌징, 즉 메이크업이나 선크림, 외부 먼지 등을 녹여내는 과정입니다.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밤, 클렌징 밀크 같은 부드러운 제형을 사용해서 얼굴 전체를 손으로 마사지하듯 천천히 녹여내는 방식이 좋아요. 문지르거나 비비지 마시고 녹인다는 느낌으로요. 혹시 클렌징 워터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화장솜에 듬뿍 적셔서 얼굴 위에 잠깐 얹어두셨다가 자연스럽게 닦아내는 방식으로 사용해주세요. 절대 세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차 폼 클렌징입니다. 일 차 세안 후 남아있는 잔여물과 피지, 노폐물을 깨끗하게 제거하기 위한 단계죠. 이때 가장 중요한 건 클렌저의 피에이치입니다. 바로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우리 피부는 약산성 환경에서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반면 강한 알칼리성 클렌저는 세정력은 강하지만 피부 보호막까지 같이 씻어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트러블, 건조, 탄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뽀득뽀득한 느낌이 들수록 오히려 피부에는 해로운 세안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약산성 클렌저는 피부에 필요한 유분은 남기고 과도한 피지와 노폐물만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특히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약산성 클렌저를 처음 쓰면 뭔가 덜 씻긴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곤 하는데요. 그건 지금까지 너무 강한 세안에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피부는 점점 건강한 방향으로 적응하게 됩니다. 세안 후에는 절대 수건으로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톡톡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 과정에서 피부에 남은 미세한 물기들이 자연스럽게 흡수되면서 피부가 훨씬 편안해져요. 결국 모공을 줄이기 위한 첫 번째 루틴은 자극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세안은 단순히 얼굴을 닦는 과정이 아니라 하루 종일 쌓인 자극과 노폐물을 피부에 부담 없이 정리해주는 기본이자 출발점이에요. 오늘부터는 클렌징 티슈 대신 피부에 부드러운 세안을 해보세요. 하루하루 쌓인 자극이 사라지면 피부는 점점 탄탄해지고 모공 역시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모공이 넓어지는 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피부 온도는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피부 온도가 일 도만 올라가도 피지 분비량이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여름철이나 운동 후처럼 얼굴에 열이 오르는 상황에서는 모공이 더 활짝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열은 단순히 피지 분비만 유발하는 게 아니에요. 피부 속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를 활성화시키기도 하거든요. 콜라겐은 피부의 탄력을 지지하는 기둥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게 무너지면 세로로 늘어진 모공, 즉 탄력 저하형 모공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모공 관리의 핵심은 결국 열 관리다, 이렇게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열을 내릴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외출하거나 운동한 직후 피부가 뜨겁다고 느껴질 때 즉시 쿨링을 해주는 겁니다. 대단한 도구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먼저 집에 돌아오면 미지근한 물로 세안한 후 찬물로 마무리 세안을 해주세요. 이렇게 온도 차를 주면 모공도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조여집니다. 추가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냉장 보관한 마스크팩이나 토너팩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솜에 토너를 듬뿍 적셔서 미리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피부 온도를 즉각적으로 낮춰주는 효과가 있고 열로 인한 붉은기나 예민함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좋은 방법은 알로에 젤이나 soothing 젤을 냉장 보관해두는 거예요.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이라면 알코올 프리 제품을 선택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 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이 자연스럽게 수축되기 때문에 이런 쿨링 루틴은 피부의 기본 체력을 끌어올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사우나를 자주 하시거나 고강도 운동 후에 피부가 빨갛게 달아오르는 분들이라면 꼭 기억해 주세요. 피부에 쌓인 열을 그냥 방치하면 모공은 계속 넓어지고 탄력도 점점 떨어질 수 있습니다. 뜨거운 바람, 햇볕, 난방기 바람처럼 얼굴에 직접 열이 닿는 상황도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결국 피부가 편안해야 모공도 조여집니다. 하루 일과 속에서 피부의 온도를 관리하는 습관, 생각보다 쉽고 단순하지만 효과는 정말 확실합니다. 모공이 늘어지는 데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자외선은 가장 조용하지만 강력한 적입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자외선 차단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외선은 단순히 피부를 태우는 게 아니라 피부 속 깊은 곳에 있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무너뜨리는 주요 원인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유브이에이는 피부 표면을 넘어서 진피층까지 깊숙이 침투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피부의 탄력을 지지하는 기둥 같은 구조물들이 점점 약해지고 결국 힘을 잃게 되죠. 그 결과 피부가 아래로 처지면서 세로 방향으로 모공이 길게 늘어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즉, 자외선은 모공 자체를 넓히기도 하지만 모공 주변 탄력을 저하시켜서 더 도드라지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사무실에만 있어서 선크림 굳이 안 발라도 되지 않나요? 오늘 날씨 흐린데 괜찮겠죠? 밖에 잠깐 나가는데 뭘 그렇게까지. 이런 생각들 솔직히 너무나 흔하고 자연스럽지만 피부 관점에서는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자외선은 창문을 통과해서 실내까지 들어오고 흐린 날에도 구름 사이로 침투합니다. 그리고 잠깐이라는 노출도 하루가 누적되고 일주일이 쌓이고 결국 몇 년이 지나면 피부 변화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아침 스킨케어의 마지막 단계는 무조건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밖에 나가지 않더라도 창문이 있는 공간이라면 반드시 발라야 하고요. 외출을 하신다면 모자나 양산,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마스크까지 함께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자외선 지수가 높아지면서 피부에 자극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여름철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이십삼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모공이 고민인 분들일수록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해주셔야 탄력 저하를 막고 이미 넓어진 모공이 더 커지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선크림은 선택이 아니라 기본입니다. 모공을 탄탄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자외선 차단만큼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좋은 루틴, 고급 화장품, 피부과 시술도 중요하지만 자외선 앞에서는 모두 무력해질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이야말로 모공 관리의 가장 기본이자 가장 확실한 수비수입니다. 매일 세안을 꼼꼼히 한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모공 안에는 오래된 피지와 각질이 조금씩 쌓이게 됩니다. 특히 지성 피부이거나 피지 분비가 많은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모공 속이 딱딱하게 굳은 피지로 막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쌓인 피지는 일반적인 세안으로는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special deep cleansing, 즉 모공 속을 깊이 청소해주는 시간을 꼭 가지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죠. 바로 물리적인 제거는 최대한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전히 코팩이나 손으로 직접 짜는 방법을 선택하시는데요. 이건 단기적으로는 개운할 수 있어도 피부에는 상당한 자극이 됩니다. 피지를 강제로 뽑아내는 과정에서 모공 입구의 탄력이 무너지고 오히려 더 넓어지는 결과를 낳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럴 때 비에이치에이, 즉 바하 성분을 활용한 화학적 각질 제거를 추천드립니다. 비에이치에이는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 각질 제거 성분으로 모공 깊숙한 곳까지 침투해서 오래된 피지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흔히 살리실산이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부과에서도 여드름이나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치료 시에 비에이치에이 성분을 자주 사용합니다. 요즘은 클렌저, 토너, 세럼 등 다양한 홈 케어 제품에 비에이치에이가 포함되어 있어서 병원에 가지 않더라도 일상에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어요. 단, 피부 타입에 따라 사용법은 달라야 합니다. 피지 분비가 많고 모공이 두드러진 지성 피부라면 주 십이 회 사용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건성이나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저농도 제품부터 시작하시고 반드시 패치 테스트 후 사용하셔야 해요. 자극이 느껴질 경우에는 사용을 중단하거나 빈도를 더 줄이시는 게 안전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비존, 즉 코 옆이나 볼 안쪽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만 집중적으로 비에이치에이 제품을 바르는 편입니다. 그리고 꼭 저녁에 사용하고 다음 날은 자외선 차단제를 더 꼼꼼히 발라주는 루틴으로 마무리합니다. 비에이치에이는 각질을 제거하면서 피부를 조금 예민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사용 후 피부를 보호하는 단계도 매우 중요해요. 결론적으로 모공은 비워야 조일 수 있습니다. 피지와 각질이 가득 찬 모공은 아무리 탄력을 줘도 조여지지 않거든요. 피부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깊은 청소가 가능한 화학적 딥클렌징 루틴, 일주일에 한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로도 모공이 한결 더 정돈되고 깨끗해질 수 있어요. 모공은 단순히 피지 때문에 넓어지는 게 아닙니다. 사실 더 근본적인 이유는 피부 탄력의 저하예요. 모공은 피부 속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탄력 섬유들이 받쳐주고 있는 구조인데 이 지지 구조가 무너지면 모공이 아래로 처지면서 점점 세로로 길어지고 넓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모공을 관리할 때 꼭 레티놀을 활용한 루틴을 권해드리고 있어요. 레티놀은 비타민 어의 유도체로 피부과에서도 아주 자주 사용되는 검증된 기능성 성분입니다. 피부의 turnover 주기를 정상화시키고 진피층에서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서 탄력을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레티놀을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결이 매끈해지고 늘어졌던 모공이 점점 조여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피지 청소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상태에서 레티놀을 도입하면 더 빠르고 눈에 띄는 개선 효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레티놀은 강력한 효과만큼이나 자극도 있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사용법에 꼭 주의하셔야 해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적은 양부터 천천히 시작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완두콩 한 알보다도 적은 양을 손끝에 짜서 피부 위에 얇게 코팅하듯 펴 발라주세요. 바르는 부위도 전체 얼굴보다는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위 위주로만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저녁 시간대 세안 후 충분히 보습한 피부 위에 사용하는 것이 자극을 줄이는 방법이에요. 초기에 따가움, 붉어짐, 각질 들뜸 같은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건 흔한 초기 적응 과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바르지 않거나 반대로 너무 많이 바르는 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주 이십삼 회 정도 간격을 두고 천천히 사용하면서 피부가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바하비에이치에이와 레티놀을 같은 날 함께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성분 모두 각질을 정리하고 피부 턴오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지만 함께 쓰면 피부 자극이 너무 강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오늘은 바하, 내일은 레티놀 이렇게 번갈아가며 사용하는 루틴을 만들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레티놀을 잘 활용하면 피부가 전반적으로 탄탄해지고 모공도 눈에 띄게 조여졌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피부과에서는 레티놀만 잘 써도 병원 올 일이 줄어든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을 정도입니다. 결론적으로 레티놀은 피부과 시술 부럽지 않은 홈 케어 성분이에요. 단 조심스럽고 꾸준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욕심내서 처음부터 많이 바르면 오히려 피부가 예민해지고 모공이 더 도드라져 보일 수도 있습니다. 모공 관리 정말 열심히 해보셨는데도 눈에 띄는 변화가 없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생활 습관을 바꾸고 화장품도 잘 써봤지만 모공이 여전히 넓고 깊어 보인다면 그건 단지 관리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피부는 개개인마다 다르고 모공 역시 유전적인 영향과 피부 타입, 나이, 호르몬, 과거 트러블 이력 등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홈케어만으로 부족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모공 축소 시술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방법은 스킨 보톡스입니다. 일반 보톡스와는 조금 다릅니다. 근육을 마비시키는 것이 아니라 피부의 아주 얕은 층에 소량씩 주입해서 피지선과 땀샘의 활동을 조절해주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되면 피지 분비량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모공이 조여진 듯한 매끈한 피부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마나 콧등, 볼 안쪽처럼 피지 분비가 활발한 부위에 적용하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고주파 침시술이에요. 예를 들어 포텐이라는 장비가 대표적입니다. 미세한 바늘이 피부 진피층까지 들어가서 고주파 에너지를 직접 전달하는 방식인데요. 이 에너지가 피부 속 콜라겐을 다시 생성하도록 자극하면서 피부 탄력 개선과 모공 수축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시술은 특히 세로로 늘어진 탄력 저하형 모공이나 여드름, 흉터처럼 피부 표면이 울퉁불퉁한 경우에 효과적이에요. 십이 일 정도의 붉은기가 생길 수 있지만 회복이 빠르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진적으로 피부가 조여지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요즘 많은 분들이 익숙해지신 스킨 부스터 시술입니다. 히알루론산, 비타민, 성장인자 같은 피부 재생에 필요한 성분을 피부 안쪽으로 직접 공급해주는 방식인데요. 수분감이 채워지면서 피부가 탄력 있어지고 덕분에 모공도 눈에 덜 띄는 피부결로 정돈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건조하거나 피부가 쉽게 예민해지는 분들 또는 전반적인 피부 체력을 끌어올리고 싶으신 분들께 좋은 선택이에요. 이 세 가지 시술은 원리도 다르고 목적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 나에게 맞는지는 전문가의 진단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꼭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시술은 홈케어의 대체가 아니라 보완입니다. 시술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리라는 기대보다는 스스로가 생활 속에서 피부를 아끼고 지키는 루틴을 먼저 갖춘 후 그 위에 시술을 더하는 접근이 훨씬 더 건강하고 오래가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모공 관리도 결국 피부 건강의 일부입니다. 기초 체력이 약한 피부는 아무리 좋은 시술을 받아도 반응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시술을 권할 때도 먼저 요즘 세안은 어떻게 하세요? 수분은 충분히 공급하고 계세요? 이런 질문부터 던지게 됩니다. 모공은 절대 하루아침에 넓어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루아침에 줄어들지도 않아요. 피부는 우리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살아왔는지를 아주 정직하게 반영하는 거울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 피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당장 화장품을 바꾸기보다 먼저 내 일상 속 루틴을 돌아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본 모공 관리 루틴은 총 여덟 단계였죠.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원칙은 자극을 최소화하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며 모공을 청소하고 조이는 흐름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건 나쁜 습관입니다. 클렌징 티슈로 문지르는 자극, 무리한 코팩이나 피지 압출, 그리고 열 오른 피부를 방치하는 행동들. 이 세 가지만 끊어도 모공이 더 이상 악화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그 다음은 피부를 지키는 기본 루틴입니다. 저자극 이중 세안으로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외출 후에는 꼭 쿨링 루틴으로 열을 내려주는 것, 그리고 매일 아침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습관까지. 이 세 가지는 마치 양치처럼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실천해야 하는 기본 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주 십이 회 딥클렌징이 필요한 날에는 비에이치에이 성분을 활용한 피지 정리 루틴을 넣어주시고요. 모공 탄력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레티놀이라는 효과적인 성분을 저녁 루틴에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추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홈케어만으로 부족하거나 빠른 개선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스킨 보톡스, 고주파 침시술, 스킨 부스터 같은 전문 시술을 병행하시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루틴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일관성입니다. 오늘은 하고 내일은 까먹고 다음 주는 잊어버리고 이런 방식으로는 아무리 좋은 제품이나 시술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해요. 오히려 피부가 혼란을 느끼고 예민해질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매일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매주 정해진 루틴은 꼭 지켜주세요. 예를 들어 월수금은 저자극 세안과 쿨링, 화토는 비에이치에이 딥클렌징, 일요일 저녁은 레티놀 사용. 이런 식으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작게 나눠서 시작하는 게 훨씬 지속 가능하고 피부에도 편안합니다. 모공 관리는 결국 투자입니다. 돈이 아닌 시간과 꾸준함에 대한 투자예요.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하신다면 몇 주 뒤 거울 속 내 피부가 훨씬 매끈하고 건강해졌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모공은 신의 영역이 아니라 습관의 영역입니다. 그 습관을 어떻게 쌓느냐에 따라 피부는 분명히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이 모공 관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많은 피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요청 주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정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